우리 옆에 계신 분 보시고 반갑게 한번 인사하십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그 성탄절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알아듣는 공용어로 우리 인사 한번 더 하실까요? 옆에 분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시작. 네. 기쁜 성탄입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우리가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 시작. 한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기쁨의 소식을 기대하고 기다리죠. 이 세상에는 여러 소식들을 전합니다. 그리고 듣고 있습니다. 모두가. 그런데 사람들은 기쁜 소식만 전하기를 받기만을 기다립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람들의 모든 기쁜 소식 중에 가장 기쁜 소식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베들레헴은 예수님이 나신 곳입니다. 베들레헴 근경에서 밤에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는데 목자들에게 천사가 나타납니다. 주의 영광의 빛이 그들을 두루 비추게 됩니다. 그들이 무서워했습니다. 그때 천사가 목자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 베들레헴 땅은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지금은 베들레헴 땅이 팔레스틴 지역으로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그 베들레헴에 가면 예수님 탄생교회가 기념하는 탄생교회가 있습니다. 이 종도 그 성지순례 목사님들하고 갔을 때 예수님 탄생교회 거기 이렇게 기념을 해놓은 곳이죠. 예수님을 이게 뉘어 계셨던 곳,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 가서 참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누우셨던 그곳에 가서 제가 손을 얹고 별 표시를 막 이렇게 해놓고 했는데요. 거기에 막 기도를 하고 감사를 하고 왔습니다. 작은 동네지만 예수님이 나셨기 때문에 그 베들레헴은 너무너무 유명한 동네가 되었고, 그리고 만백성들의 구원의 중심이 이제 그곳에서부터 시작되게 되는 거죠. 모든 그 작은 동네의 목자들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다윗의 동네인 이 베들레헴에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셨다는 이 소식, 구주가 나신 이 소식, 이것보다 더 큰 소식이 있을까요? 이를 우리 성도들이 기념하고 그리고 감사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영광이다. 하나님이 높으신 저 하늘의 하나님, 만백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지만 하나님의 상징은 하나님 보좌에 앉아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시고 온 우주와 만물과 모든 인류를 다 통치, 모든 세계를 다 통치하신 하나님께 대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무엇을 영광을 받으시느냐? 바로 이 큰 기쁨의 소식이 전해지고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온 백성들에게 전파되어지고 이로 인하여 하나님은 왜 영광을 받으시느냐? 만 백성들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아울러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이 성탄절을 세상 사람들처럼 흥청, 죄송한 표현이지만 망청, 언제부턴가 이 성탄절은요, 이 종이 어렸을 때는요, 최초로 간 교회가 구세군 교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세군 교회는 지금도 많은 활동을 하지만 교세가 그렇게 크진 못하지만 미국 선교사님들이 와서 활동을 했었죠. 그래서 지원도 원조도 많이 받아가지고 처음에는 활동이 막, 근데 이제 나머지 교단들이 많이 성장을 했죠. 그런데 이 성탄절, 예전에는요, 성탄절이 정말 어린이들이, 우리 교회 학교 학생들이 율동을 하고 찬양을 드리고 성극을 하고 이런 또 하나님께 이런 모습을 공연으로 보여드리고 성도들은 함께 예배에 나와서 찬양하고 감사드리고 그리고 주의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이 성탄절이 잘못 곡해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뛰놀며 교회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들로 산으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것은 성탄절의 곡해입니다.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성탄절은 주님의 거룩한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시간이고요. 우리 성도들의 구원신앙이 가장 중심에 있는 예배가 어찌 보면 성탄 예배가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탄생이 기념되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은 다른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성탄 감사의 깊은 의미를 가지고 일생 하나님 나라 이르기까지 이 성탄의 의미를 잘 알고 신앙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구주가 나신 소식이 기쁨의 소식일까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로 요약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우리 주님의 나신 이 소식은 구원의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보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예수는 인류를 죄의 억압에서 구원하실 구주, 곧 그리스도 주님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에게 죄로부터의 탈출구를 마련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히 종교를, 세계는 많은 종교들이 일어났고 그리고 또 종교학자들이 막 일어나서 그 나름대로 심취한 대로 종교들을 발전시키려고 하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단순히 다른 종교들과 비교되는 종교로 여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독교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에는 다른 종교와 불교나 이슬람교나 조로아스터교나 무슨 힌두교나 뭐 이런 큰 종교들과 비교할 수 있겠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종교로 비교될 수 없는 그런 사실이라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생명의 구원의 은혜가 여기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은 죄로부터의 탈출구를 마련해 주시기 때문에, 주시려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이것이 구원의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인류는 모든 아담 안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의 이 원죄를 지니고 태어나기 때문에 온갖 모든 사람들이 죄와 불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르치지 않아도 죄를 범하게 된다 이거지요. 어린 애기도 엄마의 뱃속에서 이제 아기가 10달 동안 있다가 세상에 나옵니다. 근데 어떻게 하고 나오나요? 웃으면서 나오는 아기는 한 아기도 없습니다. 전 세계 어디를 다 다녀도 다 혹시 모르겠습니다. 뭐 다 보진 않았으니까. 근데 아기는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고 나오느냐? 손을 꽉 쥐고 나오고, 그리고 또 막 울면서 나옵니다. 그거 자체가 어찌 보면 이 세상은 죄악된 세상으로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선과 의는 가르쳐야, 교육해야 그대로 살아가지만 죄와 불의는 가르치지 않아도 저절로 그냥 그 습성이 그대로 있어요. 어찌 보면 애기들도요. 애기들이 맨 처음에 배우는 게 뭐냐? 부모님들이나 사람들이, 어른들이 쓰는 안 좋은 말을 배우고 욕을 배우는 걸 보면 그 스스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가르치지 않아도 죄의 성향이 있는 거예요. 이로 볼 때 하나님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이들이 다 죄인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죄, 원죄를 지니고 태어나기 때문에 온갖 불의와 죄를 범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세상은 이렇게 악하냐? 당연한 겁니다. 세상이 왜 이렇게 불의하냐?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죄악된 세상이고 불의한 세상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죄와 불의에 대한 심판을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 독생하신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들을 선하게 만드시고 의인으로 만드시고 불의를 의로, 죄를 선으로 바꾸시는 은혜를 아들을 통하여 베풀어 주셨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탄의 기쁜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죄야말로 인류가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문제의 원흉이고 뿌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문제는 바로 인간이 이 죄의 뿌리로 인해서, 범죄로 인해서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모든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이 죄로부터의 탈출구를 마련해 놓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항공기도 타면 탈출구가 여기입니다. 비상착륙하면 탈출구부터 보십시오. 가르쳐줍니다. 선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버스 탈 때도 탈출구, 탈출해야 되면 탈출구라는 것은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이 그대로 있으면 탈출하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영원한 심판에 이르는 거예요. 그러나 죄로부터의 탈출구는 어떤 세상의 지식으로, 어떤 무슨 세상의 연구로, 과학 문명의 발전으로, 의학 문명의 발전으로, 생명공학의 발전으로, 무슨 철학의 발전으로 이 영원 생명의 탈출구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말씀하기를 이 죄로부터의 탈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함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 나와서 아기 때부터 목사님도 어렸을 때부터 주일학교를 갔어요. 연극도 하고 성극도 하고 찬양도 막 드렸어요. 근데 장성에서 이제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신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사 교회로 인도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백성이 되게 하셨고, 죄의 탈출, 이 죄로부터의 탈출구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걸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받아들이지 않으면 심판에 이르지만 누구든지 받아들이면 다 구원함에 이르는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구를 막론하고 그곳으로 나가면 거기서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구원함에 이르는다는 거예요. 두 구를 막론하고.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라고 말씀하셨어요. 할렐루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사람으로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입니다. 자, 옆에 분에게 한번 이제 우리가 반갑게 또 한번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밝은 모습으로 한번 말씀해 줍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시작. 한 번 더. 성도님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반드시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에 이르러 인간의 연대기가 정해져 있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그때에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예수님 베들레헴 땅에 다윗의 혈통으로 태어나셨다. 유대인의 왕의 혈통으로 태어나셨고, 그것뿐만 아니라 영적으로는 구원의 은혜로는 만백성들의 구원의 주 구세주로 태어나셨다. 그래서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하는 것이고, 예수님 메시아라고 칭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칭합니다.
이는 구세주라는 뜻이 있는 것이. 박수 한번 하면서 구세주 시작. 예수님 구세주 잊지 않으셔야 된다. 예수라는 뜻은 구세주, 구원주라는 뜻입니다. 예수는 구원주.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구원해 줍니다. 시작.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받는 거예요. 십자가에 주님은 예수 이제 33년 동안의 생애를 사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막 소개하셨습니다. 그 안에 병의 문제도 해결해 주셨습니다. 원수마귀 어둠의 영들이 막 떠나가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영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여리고성 같은 영적인 여리고성이 다 가정에 무너져서 고넬료와 같은 이방인은 가정 식구들이 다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구원은 유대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도 다 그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주신 그 역사가 있었다 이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님의 대속을 믿는 모든 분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나아가서 의인으로 인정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 이하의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신 소식은 구원의 소식으로서 이보다 더 큰 기쁨의 소식이 있겠느냐. 그 큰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은 예수님은 구원자라는 소식이 전해지기 때문에 기쁜 소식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에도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 구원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디로부터 구원하느냐? 죄로부터 구원한다. 이 죄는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는 모든 죄의 그 뿌리로부터 다 구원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7절에도 보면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다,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죄악에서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죄악으로 인해서 멸망을 향해 가는 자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영원 생명에 이르르는, 구원에 이르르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친백성이요, 천국 백성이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요, 자녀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이 소식을 나만 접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이 소식을 누구에게든지 가서 전하셔야 됩니다. 믿지 아니하는 가정 식구들, 남편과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일가 친척들에게, 형제분들에게 오늘은 뭘 하느냐? 누군가의 여러분들이 예배 드리고 중에도 생각나시는 그분이 있다면 그분에게 꼭 메시지를 전한다거나, 그리고 아니면은 전화를 하셔가지고 구원의 기쁜 소식을, 예수 믿고 구원받자고, 예수 믿고 천국 가자고, 예수님의 이 큰 기쁨의 소식을 천사들이 전한 이 소식을 목자들이 베들레헴 백성들에게, 모든 이들에게 다 전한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전하는 백성이 되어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구원의 기쁜 소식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소식이기 때문에 두 번째 큰 의미가 있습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온 백성이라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유대민족뿐만 아니라 온 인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령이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은 귀로 듣던, 하나님은 귀로만 들어요.
하나님이 너무 무서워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조차 없어요. 그래서 구약성 고대로부터 아담 이후로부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지 않습니까? 인류 최초의 신앙은 하나님 신앙으로부터 있는 거예요. 중간에 어둠의 영들이 많은 이런 종교들을 막 사람들이 민족들이 나눠짐으로 말미암아서 일으킨 것뿐이에요. 토속 신앙들이 다 샤머니즘, 종교들은 샤머니즘에서 발전을 한 거예요. 거기에서 너무 많이 믿다 보니까 종교로 발전하게 된 겁니다. 인류 최초의 신앙은 하나님 신앙이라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를 믿고 신앙생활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의 귀로만 듣던 하나님은 신약에 이제 눈으로 나타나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기독교의 최초의 기독교의 기본적인 신앙은 동정녀 탄생설입니다. 이는 믿음으로 증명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이외에 우리 여러분들이 저에게 목사님 왜 이런데 이렇습니까? 그러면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답변 드릴 이외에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이론은 어떤 증명되는 것도 뭐 있겠습니다만은 세상의 이론으로는 하나님의 이 기록된 말씀, 우리의 종교적 기독교 안의 의문들을 말씀드릴 수, 증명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믿음으로써 믿음에 이른다고 말씀했습니다. 바울 사도는 철학자였어요. 굉장한 헬라 지식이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모든 걸 내 배설물 같이 다 모든 것을 내 지식을 내려놓는다. 지금도 대학에서 철학과 학생들은 헬라인들의 철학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 헬라의 수학을 배우고 있고 그 수학이 발전돼 가지고 오늘 우주선이 하늘로 날아가고 지금 많은 인류 문화에 무슨 의학, 과학, 무슨 모든 분야, 생활 분야에 걸쳐서 그 혜택을 입고 있는 거거든요. 헬라인들은 대단한 지혜의 사람들이거든요. 거기에 헬라의 지식을 갖고 있었던 바울 사도가 모든 것을 내가 다 내려놓는다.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는 다. 왜냐하면 헬라의 철학과 지식과 그런 과학으로 어떤 증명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그래서 믿음으로써 믿음에 이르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믿음을 가지면 믿음에 이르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면 믿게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세상의 지식을 동경하거나 사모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동정녀 탄생설을 믿고 있어요. 그것을 부인하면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성령으로 잉태됐나요? 그 부인하면 동정녀 어떻게 마리아에게 탄생됐나요? 마리아는 쓰임받은 것뿐입니다. 신격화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만 지나가면 크로스사인하고 그 앞에서 기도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형상으로 만들어진 건 다 우상입니다. 물론 기념을 할 수가 있죠. 이렇게 그림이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예수님의 2000년 전에 십자가 실제적인 이 땅에 다녀가신 예수님을 기념하고 그 은혜를 상징하는 것뿐이지, 거기에 내가 절을 하고 거기에서 빛이 나온다는 둥, 왜 거기다 대고 기도를 하는데 왜 거기서 윙크를 한번 안 해주냐는 둥 안 되는 겁니다. 그거는 우상입니다.
예수님은 실제적으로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 계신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성도들의 신앙은 바로 여기에서부터 출발하고 있다. 주님을 믿는 데서부터 출발하고 있다. 온 백성, 유대민족뿐만 아니라 온 인류에 이르기까지 이 백성의 온 백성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나 홀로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고 해서 만족할 것이 아닙니다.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해준 것처럼 온 백성에게 미칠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온 천하 만민들에게 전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은 전해야 되는 사명과 의무가 있습니다. 전해야 되는 사명과 의무. 누구든지 만나서 성탄절에는요, 주님의 탄생을 전하는 거거든요. 추수감사절이 있다 그러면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의 감사를 전하는 거거든요. 부활이다 그러면 예수님의 부활의 그 은혜와 감사를 전하는 거거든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성탄의 감사를 많은 분들에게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에도 뭐라고 말했습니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되리라, 이것은 아직 완성된 게 아니에요. 증인을 할 때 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이들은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지만 아직 증인의 삶을 살지 않은 분들은 아직 증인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증인자의 삶을 살아서 주님이 마지막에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이 말씀들을 이루어드리고 온 인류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증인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땅에는 평안의 소식이기 때문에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말씀했으며 영광과 평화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박수하시면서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외쳐봅니다. 영광과 평화, 시작. 모든 글은요, 논지가 있습니다. 논점이 있고요. 글이 많으면 논점이 있고요. 그 논점 안에는요, 논지가 있고요. 논지 안에는 그 논지를 이루는 주제, 단어가 있습니다. 문구나 단어가요. 영광과 평화라는 겁니다. 이 기쁨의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소식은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인류를 죄에서 구속하여 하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구원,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에서 누군가 구원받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아들이 되고 딸이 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른다, 영원한 심판에 하나님은 슬퍼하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처럼 기뻐하시기도 하고 우리처럼 슬퍼하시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격이 누구로부터 나왔느냐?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거든요.
하나님이 흙으로 빚어가지고 말이죠, 사람을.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겁니다. 그래서 숨쉬는 사람이 된 거거든요. 사람은 숨을 멈출 때 코로부터 숨이 멈춰지면 그는 생을 마감하는 거거든요. 하나님께로부터 인격이 나왔거든요. 인격은 인텔리전트입니다. 그것은 지성을 말하고 감정을 말하고 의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누구든지 지성이 있고, 그리고 성도들은요, 이게 비정상적인 행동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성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들은요. 누구보다도 세상 사람들은 죄인이기 때문에 비정상적으로 행할지라도 성도들만큼은 지성인이 되는 정상적으로 행동해야 된다. 이 감정은 내 감성대로, 내 성품대로가 아니라 이 감정이라는 하나 성령의 다스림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감정의 다스림. 아멘입니까? 그리고 이 의지는 믿음의 의지로 나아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죄로부터의 자유함이 오늘 이제 만백성들에게 선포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구원받은 하나님, 구원받은 모든 구원으로 인하여 백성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땅에서 구속받을 자들로 인하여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다. 어디 안에서? 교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예수 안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완전한 평화를 주는 이 소식, 이것이 바로 오늘 전해지는 기쁨의 소식인 것입니다. 평화는 곧 뭐냐? 죄와 불순종으로 하나님과 원수된 인간과 하나님과의 화평의 구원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반목과 질시로 벽을 쌓고 살아가는 인간들 관계 속에서의 평화라는 겁니다. 사람과 관계가 그렇다는 거예요. 염려와 격심한 감정의 혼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간들 자신에게 이루어지는 평안이다. 성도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다 하나님 평안을 주십니다. 이 평안을 가지고 어디로 돌아가셔야 되느냐? 가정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오늘 이 말씀 들으시고 주님이 주신 이 평안으로 여러분 가정으로 다 돌아가셔서 주님이 주신 평안이 가정에도 넘치시기를, 가정에 더욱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이제 두려워하지도 말아라 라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주님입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옆에 분에게 한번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당신에게 평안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과 사랑하는 가정 식구와 자녀들 위해 오늘 성탄의 큰 은혜와 능력으로 가정이 이제부터 평안한 역사가 있으시기를 바라고, 막 폭풍우가 몰아칠지라도 폭풍우가 계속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바다가 폭풍우를 몰아친다 할지라도 곧 잔잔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잔잔해졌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니까 그 자리에 잔잔해. 이는 뭐냐? 세상은 폭풍을 일으키고 파도를 일으키나 주님은 꾸짖으사 그것을 잔잔케 하시는 주님이시다. 즉 평안을 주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하여 이제 아직도 죄로 인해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주변의 분들에게 구원의 소식을, 그리고 이 온 백성들에게 미칠 이 소식들이 그분에게 전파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는 이로 인하여 그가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그리고 우리가 가는 모든 곳에서, 성도님들이 가는 곳에서 불화가 평안으로 바뀌는 역사가, 불평이 감사로 바뀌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고, 그냥 평안 평안이 여러분과 저의 삶을 통하여, 입술을 통하여, 그리고 우리의 이 아름다운 이 아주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애기들이 옆에 앉아 있는데 얼마나 목사님이 지금 이 애기들을 보고 설교를 하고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빛을 통하여, 우리의 이 두 손과 발의 헌신을 통하여 주님의 이 성탄의 평화가 모든 분들에게 전해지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이 기쁜 구원의 소식을 많은 분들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의 두 손을 한번 들겠습니다.